이렇게 사람들이 좋아하는 걸 해준다라는 거죠. 어, 복을 구하라고 이게 이제 보시를 한다는 건데요. 어, 보시를 행할 때 사람들이 좋아하는 걸 주는 거예요. 여기 그렇잖아요. 오락거리를 준다 하는 것은 상대가 좋아하는 걸 주는 거예요. 그게 이제 보시의 가장 여기서 말하는 보시죠. 오락거리라는 거는 이제 재물욕, 명예욕, 성욕, 식욕, 수면욕 이런 다섯 가지 욕구를 말하는데요. 잠자리를 잘 제공해주고 휴식처를 잘 제공해줘. 우리 울산시 도시에서 보면 뭐 강변이나 아니면 뭐 공구 이렇게 도로나 아니면 시내 중심 어디 어디나 뭐 시외 어디 산에 산이나 휴식처를 잘 마련해 주잖아요. 그것은 국가에서 우리에게 이제 해주는 당연한 이제 뭐 보시, 당연한 일이죠. 어, 그런 것처럼 우리가 또 이제 사람들에게 그런 휴식처를 제공해줘. 이것이 이제 보시, 그 잠자리를 제공해주고 또 쉴 곳을, 또 마실 것을, 먹을 것을, 이런 것을 이제 제공해주는 거죠. 그런 걸 제공해주는데 도시에서 우리에게 제공해주는데 부자들에게만 더 많이 제공해주고 가난한 사람에게는 덜 제공해주고, 아니 반대로 가난한 사람을 더 제공해주고 부자들에게는 덜 제공해주고 이러면 불만이 많죠. 가난한 사람이든 부자인 사람이든 똑같이 공공시설을 똑같이 이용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게 평등하게 누릴 수 있도록 하는 거죠. 우리가 사람들에게 보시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심정적으로는 가난한 사람들에게 더 많이 해주고 싶은 거지만 그게 아니다. 가난한 사람에게나 부자인 사람에게나 우리가 똑같이 그들에게 줄 수 있는 것은 해준다. 우리가 이제 친절함을 가난한 사람에게는 더 친절하고 부자인 사람에게는 덜 친절하고 이건 아니잖아요. 그죠? 우리가 여러분들이 이제 그 미소와 친절은 똑같이 부자이든 가난한 사람이든 똑같이 이렇게 제공을 그냥 이렇게 여러분들이 마음을 착한 마음을 쓰는 것은 똑같이 쓰죠. 근데 먹을 것도 마찬가지죠. 우리 급식을 하고 있는데 급식은 어려운 사람만 와서 먹어라 이렇게 하는 의도도 있겠지만 어, 저는 그런 의도가 아니에요. 그냥 누구나 와서 드세요. 누구나 다 와서 드세요.
그러니 부자인 사람이 와서 먹는다고 손가락질 하지 마시라고. 저 사람 벤츠 타고 와서 떡 받으러 가더라 이러면 <laughs> 괜히 벤츠 타는 사람들이 버스 떡, 떡까지 떡을 가지러 온다는 건 그것도 대단한 거예요. <laughs> 그래서 그런 것도 역시 오락거리를 주는 게 이렇게 그 우리 불제자들은 평등하게 준다. 부처님도 여기는 여기서 법화경에서 말씀하시기를 오락거리를 주는데요. 중생들에게 남섬부주에 가득 채운 금은, 유리, 자거, 만호, 산호, 호박 등의 여러 가지 보물을 줘요. 아니, 금이 필요한 사람은 뭐 가난한 사람도 금이 필요하고 부자인 사람도 금이 필요하지만 금을 준다라는 거는 여러분들 용납이 좀 안 되죠. 그죠? 먹을 걸 주고 입을 걸 주고 잠자리를 제공해 주는 것은 부족한 걸 주는 거니까 당연히 우리가 보시를 해야 되는데 금을 준다라는 건 뭐지? <laughs> 차라리 금을 가지고 어, 먹을 걸로 바꿔가지고 주든지. 근데 왜 금을 주지? 어, 근데 여기서는 금은유리 자거 만호 이런 이 칠보를 보시를 마음껏 할 수 있는 만큼 삼천대천세계 가득 채워서 부자이든 가난한 사람이든 뭐 그 감옥에 있는 사람이든 뭐 좋은, 좋은 사람이든 관계없이 다 주는 거죠. 코끼리 말 수레와 칠보로 지은 궁전 누각까지 줘요. 아, 그냥 이렇게 그 임대 아파트만 줘도 대단한 거 아니겠어요? 근데 주상복합을 주는 거예요. <laughs> 이제 주상복합. 그 관리비까지 다 줘. 어휴, 야, 훌륭하죠. 그렇게 해서 이렇게 대시주가 이렇게 팔십 년 동안 보시해요. 이 정도 이렇게 큰 마음을 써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사람에게, 타인에게 보시를 할 때 가려가면서 보시를 할 게 아니라 어려운 사람은 어려운 사람대로 큰 마음 쓰고, 나보다 부자인 사람도 부자인 사람대로 큰 마음 쓰고, 내가 부자인 사람들한테까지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이면 얼마나 훌륭해요, 세상에. 가난한 사람에게 도움 주는 건 누구나 해. 그런데 부자인 사람에게, 삼성이나 현대가에 있는 이런 사람들에게 내가 보시를 해. 그거 아무나 하는 거 아니에요. 그거는 <laughs> 넓고 큰 마음을 가진 사람이 아니면 할 수가 없는 거죠. 가난한 사람한테는 누구나 하니까요. 여러분들은 평등보시의 마음을 가져서 이렇게 법화경의 말씀처럼 대시주가 이렇게 팔십 년 동안 보시하고 그렇게 하고 생각하기를 내가 중생들이 바라는 오락거리를 보시하였으나 이 중생들이 이미 늙어서 나이 팔십이 넘어 머리가 새고 얼굴이 쭈그러지고 죽을 때가 다 됐으니 이제는 부처님 법으로 인도하겠다. 이제 오락거리는 다 해준 거예요.
식욕, 성욕, 제욕, 명예욕, 수면욕 이런 것들은 다 해줬어요. 이게 이제 그리고 나서 제일 중요한 부처님 법으로 인도를 해줘야지. 결국 목적은 부처님 법으로 인도하기 위해서 그런, 어, 모락거리를 굉장히 크게 많이 한 거죠. 제가 이렇게 그 다섯 가지 욕구 이론을 얘기를 했잖아요. 사람들은 누구나 다 생리적 욕구를 가지고 있다. 그리고 먹고 자고 싸고가 잘 돼야 된다. 건강도 어느 정도 돼야 되고 맛있는 것도 먹어야 되고 이 욕구가 충족이 돼야 돼요. 모두 다 그런 욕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안전에 대한 욕구가 있어요. 불안한 나라에 살고 싶지 않은 거예요. 불안한 사회가 있으면 안 돼. 불평등한 사회는 불안한 사회잖아요. 직장을 잃을 위기에 있거나 직장을 못 구하고 이러면 불안한 사회잖아요. 불안한 것을 채워주는, 안전하게 만들어주는 이런 것도 훌륭한 벗이죠. 그리고 사회적 욕구, 서로 관계하고자 하는 욕구를 다 가지고 있다라고 그랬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람들과 관계하는 거, 또 새벽 기도에 나오고 또 여러분들 개중 다니고 사우나 다니고 하는 건 당연한 거예요. 내가 사우나 다니면서 아, 내가 사람들 없으면 사람들 없으면 내가 안 되나? 사람 없으면 나 혼자 무소이불처럼 혼자서 가라는데 아이, 내가 꼭 사람 옆에 있어야지 힘나는 사람인가? 그런 생각할 필요 없어요. 사람은 누구나 다 옆에 누군가 관계가 돼 있어야지 살아가는 것 같아요. 그게 기본적 욕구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나를 사랑해주는 사람들, 나에게 칭찬해주는 사람들, 나에게 관심을 가져주는 사람들이 있어야지 그 욕구거든요. 기본적인 근본 욕구예요. 우리가 엄마를 그렇게 좋아하는 건 뭐겠어요? 엄마는 나에 대해서 해바라기잖아. 나를 사랑해주잖아. 온전히 나를 사랑해주시잖아. 그래서 엄마를 우리가 좋아하는 거예요. 그 엄마에 대한 사랑, 부모에 대한 사랑이 충분히 이렇게 그 마치 그 난초에 물을 가득 채워, 채워서 줄 때 그 보름에 한 번씩 난초에 물을 가득 채워주잖아요. 그래야지 이제 난초가 잘 살아가는 것처럼 우리도 부모에게 충분한 사랑을 슉 받아야지, 그래야지 이제 살아가면서 결핍이 없어지게 된다고요. 어, 이것은 모두 다 결핍과 관계가 돼 있죠. 먹는 것에 대한 결핍이 있으면 늘 먹는 것이 머릿속에 끄이질 않아요. 우리 기도스님 중에 벽안 스님 있는데 여기 오가 처음 와가지고는 얼마나 많이 드시는지 그, 그 있는 반찬들을 다 드셔. 그래가지고 <laughs> 야, 그래 스님 덕분에 우리, 우리가 정말 잘 얻어먹는다. 스님 너무 잘 드신다. 그랬더니 며칠 지나더니 이제 많이 안 드시더라고. 하시는 말씀이 여기 오기 전에 너무 고생하면서 살으셨대. 일종식 하시면서 아무거 거의 안 드시고 살으셨대. 그래가지고 결핍인 거죠. 결핍. 먹는 것에 대한 결핍. 그, 그 몸에 이제 영양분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며칠 동안 허겁지겁 드시고는 이제 다 채워졌다고 이제. 이제는 별로 안 드시더라고요. <laughs> 아니, 스님 많이 드세요. 스님 덕분에 우리가 잘 먹고 있는데. <laughs> 근데 아, 그런 것처럼 결핍이라는 거는 우리에게 먹는 것에 대한 결핍이 있으면 먹는 것이 이렇게 굉장히 이렇게 맨, 맨날 끌리고 그래요. 요즘 사람은 이제 먹는 것 결핍은 많지가 않죠. 그런데 관심에 대한 결핍은 굉장히 커요. 관심받고 칭찬받고 사랑받고, 이게 이제 여러분들이 부모님들한테 충분한 사랑을 받지 못해가지고 결핍이 생긴 거예요. 결핍이. 그래서 이성에 대한 사랑도 계속 결핍이 생겨서 계속 죽을 때까지 하, 나를 사랑할 사랑하는 사람 만나고 싶다 이런 게 생각하는 이제 이렇게 이것도 결핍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성적인 것도, 성적인 욕망도 역시 결핍에 해당이 돼요. 어, 이렇게 그 역시 어, 휴식을 취하고 어, 쉬고 싶고 이런 것들도 결핍이 돼 있으면 계속 문제가 되죠. 그런데 이제 그래서 그런 결핍들을 어, 충분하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보호를 해주는 게 그게 바로 보시죠. 그래서 먹는 것에 대한 결핍이 결핍에서 벗어나도록, 또 사랑에 대한 결핍이 벗어나도록, 또 사회적 욕구 이런 것들에 대한 결핍이 벗어나도록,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런 것들을 채워주는 게 보시를 할 수 있는데, 그런데 이제 이게 도가 넘으면 이것도 조절이, 결핍이 또 다른 이제 결핍을 불러. 아니, 과다가 되면, 과다가 되면 결핍에서 벗어난 거잖아요. 그런데 과다를 조절 못하고 결핍이 병이 돼버리면 과다가 돼도 그래도 더 원한다는 것이죠. 많이 먹었는데 충분히 먹었으면 스님처럼 그래 다 먹었어 이제 더 안 먹어. <laughs> 더 안 먹어야 되는데 어, 결핍이 있어서 계속 먹기 시작해서 그게 먹는 게 습관이 돼서 더 계속 먹는 걸 찾아. 성적 욕구도 그렇잖아요. 결핍, 남녀가 이제 서로 결혼하면 결핍에서 벗어났다라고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결핍이 뭔가 채워지, 채워져, 채워지지 않았거나 채워졌는데 습관이 돼서 더 많은 것을 구해. 그러면 이제 이렇게 문란해지게 되는 것이고, 또 사랑과 관심 충분히 받았어. 그런데 이제 이게 결핍에서 제대로 병이 돼서 습관이 돼버리면 그러면 더 많은 사랑을 받기를 원하잖아요. 먹는 거나 성적인 욕망 이런 것들은 그래도 결핍과 과다를 어느 정도 조절할 수 있어요. 중도를 갈 수가 있는데 사랑과 관심은 이건 쉽지가 않아요.
하다못해 남녀 간의 사랑도 사랑 과다가 되고, 그럼 과다가 돼도 과다가 되지 않아. 아무리 <laughs> 많아도 그래도 부족해. 나만 바라봐. 이렇게 되고, 또 연예인들도 아무리 사랑을 받아도 더 많은 사랑을 받고, 받다가 못 받으면 못 받을 수도 있는 거지. 인기가 떨어질 수도 있는 거지. 그것을 과다, 과다해서, 과다해, 과다죠. 연예인 되면 인기가 좀 떨어졌다 하더라도 나보다 인기 많잖아. 그런데도 상대적 인기가 줄었다고 해가지고 굉장히 그것도 조절하지 못하는 그런 것이 많죠. 역시 그걸 중, 중도로서 잘 조절해야 되는 것이 이제 마음 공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렇게 그렇게 해서 보시해서 결국은 그거 가지고 사람들의 욕구가 충족이 안 되니까요. 이, 그런 욕구를 어느 정도 충족을 시켜주고는 진실의 길로, 불도의 길로, 부처님의 길로 인도를 해줘야 된다. 이제 그것은 자아실현의 욕구죠. 내가 더 나은 내가 되기를, 더 지혜로운 내가 되기를 그렇게 간절히 바라고 그 길로 가는 거. 그러면 모든 결핍, 결핍과 과다를 해결할 수가 있어요. 지금 몸, 그 먹는 것에 대한 결핍이 있어도 자아실현 욕구로서, 그리고 입는 것에 대해서도, 그리고 성적인 것에 대해서도, 관심에 대해서도, 사랑에 대해서도 결핍이 있든 과다가 있든 그것이 자아실현의 욕구로 발전이 된다면, 그러면 그 모든 것들을 해결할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불도로 인도를 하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그렇게 해서 어, 그, 그렇게 하면 공덕이 많겠느냐? 얼마나 많겠느냐? 이렇게 하니까 미륵부처, 미륵보살이 부처님께 이 공덕은 엄청나게 많아서 한량없고 그지없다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나 이 공덕보다 법화경을 듣고 기뻐한 공덕이 훨씬 더 크다. 예, 지금까지 한 거는 엄청나게 많은 비용을 들여서 남들에게 다 이제 잠자리도 제공하고 옷도 주고 먹을 것도 주고 그러니까 욕락을 다 충족을 시켜주고 거기다 불도까지 인도해줬어. 그런데 그 공덕보다 법화경을 듣고 기뻐한 공덕. 여러분들은 오늘 법화경 독송하니까 기분이 좋아요, 싫어요? 그렇죠. 돈 벌었어. 돈 굳었어. 세상에 얼마나 큰 공덕을 지었어요. 이거를 팔십 년 동안 한 공덕보다 이걸 법화경을 듣고 기분이 좋은 것이 훨씬 더 공덕이 크다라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여기서 지금 법화경을 듣고 기분이 좋다라는 건 딴 게 아니에요. 법화경은 일불승이거든요. 오로지 깨달음을 향해 나아가는 일불승이라고요. 오로지 깨달음을 향해서 나아가는 이것이, 이것에 대한 말을, 말을 듣고는 기뻐했다라는 것은 그걸 좋아한다는 거잖아요.
이제 보시를 억지로 할 수도 있고 미소를 억지로 지을 수도 있고 친절을 억지로 할 수도 있어. 근데 제일 좋은 것은 내가 좋아서 미소 짓는 거죠. 상대가 그냥 좋아. 그냥 세상이 그냥 아름답고 행복해. 그래서 미소 짓고 친절하고 내가 공덕이 돼서 남을 돕는 게 아니라고. 남을, 남에게 밥 주고 뭐 이렇게 내가 희생하고 봉사하고 뭐 그렇게 하는 거는 내가 좋아서 하는 게 제일 좋은 거죠. 공덕이 되니까. 그래서 내 재산의 일부를 이렇게 해가지고 사람들에게 보시도 하고 이렇게 하고 이게 아니라고요. 내가 좋아서. 이게 제일 훌륭한 거 아니겠어요? 부처 그 법화경을 듣고 기, 기분이 좋다라는 것은 내가 좋아한다는 일불승을 좋아하기 때문에 다른 것보다 오로지 일불승이다. 성불하세요. 네.